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우리 옆 사람, 앞뒤 분들. I love you more than yesterday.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요즘 한국교회 위기를 말하면서 올해 우리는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습니다. 이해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그런 참교회의 본질을 회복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골든타임이 우리 한국교회의 오늘 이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오늘 이 아침 참된 그리스도인이 가는 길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누가 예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이고 과연 나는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묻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의견이나 인간의 만든 학설을 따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자기 좋을 대로 사는 자들을 말하지 않아요. 세상 살기에 편리한 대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주님의 모본을 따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사는 자들, 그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의 길과 세상의 길 사이에는 항상 갈등과 투쟁이 따르게 마련인 것입니다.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할 때 동시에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이, 왕이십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오늘날 교회의 위기를 만든 원인 가운데 하나가 뭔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기독교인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자기의 편리한 대로 자기 마음대로 믿고 사는 가짜 그리스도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는 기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사회 친목단체나 클럽처럼 변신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좌표를 바르게 정하지 않는다면 한국교회의 내일은 없다고 말해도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잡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일이 참으로 많은 희생이 필요되는 생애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추구하는 기쁨과 즐거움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가치에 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저 보이는 대로 쉽게 편리한 대로 사는 길, 그 길은 넓은 길이요, 그 길은 멸망의 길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거듭나가지고 옛사람의 취미와 옛날 좋아하는 것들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중간이 있을 수가 없어요. 적당히 믿는 사고방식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성경과 진리는 피 묻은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신앙의 선조들이 자기의 생명을 바쳐가며 신앙과 진리의 표준을 고수해 왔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것의 최고의 절정은 바로 우리 주님의 갈보리 십자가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를 십자가에 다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 일에 다 빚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재미를 보고 어, 천국을 소유하겠다고 하는 태도로 사는 자들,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멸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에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는데 어떤 사람이 질문을 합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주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뒤따르는 수많은 군중들을 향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 다시 말해 그리스도인이 되는 길이란 어떤 각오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길인지를 아주 명료하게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십사 장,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까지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의 부르심은 너무도 명백, 명백합니다. 주님을 따르기 전에 먼저 내가 어떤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지에 대해 오늘 본문이 여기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이 분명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부모 형제 사이에 선택해야 할 입장에 놓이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먼저 선택하지 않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정욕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를 때에 자연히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를 죽이는 것입니다. 이 길은 어떤 의미에서 십자가를 지는 수치와 고통을 동반해야 하는 그런 길입니다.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또한 주님의 축복으로 그것을 소유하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철저하게 이해하고 고백하며 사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재산이나 시간이나 재능들은 모두 주님께서 주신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런 제자됨의 대가에 대한 가르침이 타협된다거나 또 가르쳐지지 않다거나 이것이 망각되어져 버린다면 교회는 곤두박질 치고 급기야 세상 사람과 교인들 사이를 구분하지 못할 만큼 타락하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러 보낸 선지자입니다. 그는 자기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하지요. 유대인들이 학수고대하며 기다리는 메시아를 저들이 진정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세례 요한은 외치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세례 요한에 대해 예언했어요. 우리 성경 한 절을 더 봅시다. 누가복음 삼 장 사 절로 구 절을 한번 찾아볼게요. 누가복음 삼 장 사 절로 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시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산처럼 높아져 있는 우리 교만한 마음이 낮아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골짜기처럼 깊숙이 파여 있는 그런 음흉한 마음들과 이기심들이 돋아져서 평평하게 되어야 할 것입니다. 타협하며 적당하게 살아가는 굽은 마음들이 곧바로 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칠고 모난 세상의 잔재들로 가득한 성품들이 다 치워져 깨끗이 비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길을 평탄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이 이처럼 명백하게 제시되고 있는데 아직도 여러분 망설이는 분 있습니까? 세상 것 다 포기하고 내 모든 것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일, 제자됨의 대가를 치르는 좁은 문을 향해 가는 길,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갈 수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 있습니까?
그 길은 나에게는 무리야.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할 수가 없어. 이러면 이미 포기하고 여러분 귀를 닫아버리고 있는 분 있습니까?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은 진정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진정 만족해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대로 지금 이대로 살아가, 살아가신다면 거기에 참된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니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주님은 천국을 소유하는 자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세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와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도 여러분, 보화가 감추어진, 감추인 그 밭, 여러분 그 밭의 값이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농부가 살 수 없는 그런 액수였을까요? 여러분, 값진 진주의 값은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그 장사꾼이 살 수 없는 엄청난 액수의 가격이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밭이나 진주나 다 자기의 소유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닙니까? 자기의 전 재산을 투자해도 결코 손해가 나지 않는 일인데, 여러분 그런데도 포기하시고 아예 도전도 안 해보시려고 합니까? 나는 못한다고 말해요. 여러분, 이게 어려운 일일까요? 이 비유는 진리와 영생을 얻는 소유의 대가는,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됨의 대가는 자기의 옛 생애를 완전히 다 포기하고 예수의 길에 서야 한다는 그런 것이죠. 이 길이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길은 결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즐거운 길이요, 그 길은 가장 보람되고 행복한 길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그 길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쉼을 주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 생애를 포기하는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해 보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진주를 만나보세요. 그러면 옛사람에 매여 사는 죄된 길이 얼마나 어리석고 허망한 길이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또 신기루와 같은 세상이 제시하는 행복에 속임당했던 자신을 반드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coughs> 이제 이번 주 수요일을 시작으로, 성회 수요일을 시작으로 사순절 고난절기를 우리는 맞이하게 됩니다. 이 고난절기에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정말 주님을 뜨겁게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분, 그런 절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이 주님을 만나고 여러분 정말 천국의 값진 보화와 값진 진주의 천국을 여러분이 깨닫게 된다면 그 길을 걸어가는 길이 조금도 주저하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죄를 미워하게 될 것이며 천국을 소유하는 하늘의 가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즐겁고 기쁘고 감사한 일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거듭난 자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따라 사는 영생의 길이 얼마나 매력적인 삶인가를 그는 알게 될 것입니다. 유명한 전도자인 휘필드가 어떤 사람으로부터 질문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저쪽에 서 있는 남자분이 크리스찬인가요? 그러자 이 휘필드가 웃으면서 대답을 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의 부인되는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여러분, 부부는 닮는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영국의 리버풀 대학 연구진은 이것을 과학적 사실로 입증했습니다. 그 근거는 얼마나 자주 웃느냐, 얼마나 자주 찡그리느냐, 거기에 따라서 특정 얼굴의 근육과 주름이 당기고 펴지면서 결정이 되는데, 오래 살수록 부부의 감정 표현이 비슷해지면서 말이에요. 근육과 주름의 움직임이 같아져서 얼굴 표정이나 인상이 닮아간다는 것이죠. 부부가 오랜 기간 같이 살면서 함께 먹고 자고 웃고 울고 하는데 안 닮으면 오히려 이상한 일이죠. 그러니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부부 상대를 보면 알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음? 여러분, 여러분 남편을 보세요.
여러분 아내를 보세요. 그럼 내가 그리스도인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는 그리스도인인데 왜 남편을 보고 왜 아내를 보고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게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믿음과 행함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가정에서 그렇게 오래 사는 가족에게 전혀 행함이 없는 믿음의 생활을 해왔다면 그는 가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아직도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지 못한 증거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오랜 생활, 부부 생활을 통해 닮아져야 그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의 행함으로 증명되어지는 그런 진짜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저 믿음의 형식과 모양만 가지고 있는 그런 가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믿음의 내용이 나타나는 그런 결단의 행함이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가는 길이 된다고 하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하늘의 가치를 따라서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됨의 대가를 기쁨으로 치루어가며 주님을 따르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